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청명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금 Bye My Bad Night 공연 재밌게 잘 보고 계신가요? 지금쯤이면 아마 공연에서 한 여러 곡을 부르고 지금 청명은 옷을 갈아입으러 간 시간일 텐데, 그동안 또 다른 청명이 여러분들과 시간을 재밌게 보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짠하고 나타났고요. Q and A 시간을 가져볼 건데, 저번에 네이버 폼하고 인스타 스토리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질문을 이렇게 이렇게 모아봤습니다. 질문들을 보면서 답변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청명 첫사랑 얘기해줘. 어, 저의 첫사랑은요, 바야흐로 어, 옛날에 숙명미술학원에 일곱 살 때 있던 여자친구가 있거든요. 그때 있던 그 쌍둥이 친구 있어요. 그 쌍둥이 친구가 저의 첫사랑이었는데 그때 나름 되게 진지했답니다. 사랑에 아파하고 눈물도 흘려봤답니다. 그래서 첫사랑이 유치원 때 있던 같은 반 친구였습니다. 청명의 이상형을 알려주세요. 자, 어, 이거는 제가 이전에 말씀을 드린 적이 없나요? 저는 어, 일단 대화가 무조건 잘 통해야 돼요. 대화가 잘 통해서 뭔가 이야기하면서 시간이 가는, 시간 가는 줄 모르는 사람이 저의 이상형입니다. 전 여자친구 결혼식에서 축가 부르기 vs 첫사랑 결혼식에서 축가 부르기. 이거는 둘 다 하고 싶진 <laughs> 않은데, 어, 첫사랑 결혼식에서 축가를 부르는 게 저는 더 나을 것 같아요. 전 여자친구 결혼식에서 축가를 부르면은 첫사랑에 비해서 굉장히 뭔가 최근에 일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조금 약간 부담스러울 것 같고, 첫사랑 결혼식에서 축가를 부르는 거는 그 시절 우리, 우리가 좋아했던 소녀 영화 있죠. 거기서도 뭔가 첫사랑 결혼식에 가고 이런 장면처럼 조금 아름답게 미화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저만의 생각 때문에 첫사랑 결혼식에서 축가를 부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솔직히 난 거울 보고 나 오늘은 좀 잘생긴 듯 한 적 있다. 몇 번인지 말해주세요. 영 번 없음 금지. 일단 오늘은 잘생겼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고요. 근데 없다고 하지 말랬잖아요. 좀 이건 답변을 다르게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전에는 그래도 뭐 약간 샤워하고 나올 때나 잠을 푹 잤을 때, 이럴 때는 어, 얼굴이 비교적 오늘은 컨디션이 괜찮네, 봐줄만 하네, 이런 느낌인데, 요즘 근래에 저의 고민이기도 한데 거울 보고 요즘 나 오늘 좀 잘생긴 듯 이게 아니라 나 오늘 좀 더 노화가 온 듯 약간 이런 생각을 더 자주 합니다. 요즘은. 답변이 됐을지 모르겠지만 이런 느낌입니다. 자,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의 티엠아이는 제가 지금 공연, 지금 공연이 한 일주일 좀 더 넘게 남았는데요. 어, 공연 전까지는 좀 이런 스타일링을 하기에 좀 용이하기 위해서 뭔가 이런 머리도 안 자르고 이렇게 기르고 있어요. 그동안 눈썹도 그냥 정리를 안 하고 그대로 뒀었는데 오늘 눈썹을 좀 뽑았거든요. 근데 눈썹을 뽑는데 너무 많이 아파서 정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콘서트 티켓팅 왜 이런 거예요? 왜 그랬어요? 못 오는 줄 알고 심장 떨어질 뻔했어요. 그러니까요, 여러분.
어, 이거는 다시 한번 자축을 하고 싶은데, 어, 이게 전석이 매진이 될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그날 당일날 소위 말해 피케팅이라고 한 일 분 안 걸리는 시간에 다 전석이 매진됐다는 거라고 저도 심장이 떨어질 뻔했어요. 그러니까요, 티켓팅이 왜 이랬냐 하면은 정말 그, 그걸 물어보신다면 정말 죄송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왜 그랬어요는 그 정도로 다 팔릴지 몰랐고요. 그리고 못 오는 줄 알고 심장 떨어질 뻔한 거는 저도 심장이 떨어질 뻔했어요. 여러분들이 오늘 공연을 재밌게 봐주시고 다시 와주신다면 다음번에는 좌석이 더 많아서 다, 더 많은 분들이 같이 할 수 있는 자리를 한번 마련해보고 싶은 저의 마음입니다. 다음, 상체 노출 화보 vs 여장하기. 예? 상체 노출 화보 이거 너무 싫은데, 여장하기 이건 더 싫은데 어떡하죠? 상체 노출 화보를 하고 혹시 등샷으로 찍으면 안 될까요? 약간 이 앞부분은 <laughs> 창피할 것 같은데 상체 노출 화보를 찍겠습니다. 그렇다고 진짜 찍는 거 아니니까요. 여러분 또 얘기하지 마세요. 찍으라고. 요즘 적당히 빠져있는 게 있다면 사진? 좀 이런 필름 카메라도 갖고 있고 하잖아요. 이거를 그래서 제가 사진을 조금 공부를 해가지고 조금 약간 이런 사진집 같이 이런 뭔가 이런 거를 만들어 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그러니까 적당히 빠져있진 않고, 그러니까 푹 빠져있는 건 아니고 한 요 정도? 아, 그 다음 민주님은 몇 살 때부터 귀여웠어요? 이 질문에 약간, <laughs> 약간 수정을 해야 될 거예요. 몇 살 때까지 귀여웠어요. 지금은 왜냐면 별로 귀엽지 않다 생각하기 때문에, 어, 일단은 제가 보니까 제 아기 때는 조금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몇 살 때부터 몇 살 때까지 한 일곱 살까지 귀여웠던 것 같고, 약간 이빨이 <laughs> 빠지면서부터 이빨이 다시 나면서부터 조금 안 귀여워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밥풀이들이 자주 귀엽다고 하는데 솔직히 나 이거는 진짜 귀여운 것 같다고 생각하는 거는 보여줘. 꼭 보여줘. 어, 여러분들 제가 정말 귀엽다 생각하시는군요. <laughs> 어, 아, 궁예 성대모사 그럼 해드릴까요? 이게 귀여운지 모르겠는데, 누가 기침소리를 내었는가? 누가 기침소리를 내었어? 요즘 잠들기 전에 하는 거는 뭐 매일 저는 똑같습니다. 잠들기 직-, 직전 루틴은 알람을 확인하고 알람을 최대로 키워놓고 무음 모드인지 확인을 해서 이렇게 딸깍 열어놓고 자는 게 요즘 잠들기 전에 한 몇 년째 잠들기 전에 하는 루틴입니다. 청명이가 가봤던 중에 제일 좋아하는 여행지는 어디인가요? 국내하고 해외로 두 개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국내에서는 여러분들 유튜브에서 보셨을 거예요. 통영 여행을 제가 친구들하고 같이 갔었는데 통영이 볼 것도 많고 산도 있고 바다도 있고 이래가지고 여러 가지를 볼 수 있는 곳이라서 통영을 추천을 드리고 싶고, 가보고 싶은 곳은 남해 여행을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해외 제일 좋아하는 여행지는 저는 개인적으로 대만 여행 갔을 때 기억이 뭔가 너무 좋아요. 특별하게 뭔가 다른 여행지랑 달랐던 건 없었는데 뭔가 재미있었고 맛있었던 음식도 많았던 것 같아서 대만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저번에는 타이베이 여행을 갔었는데 지방 대만 여행도 한번 가보면 재밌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청명은 왜 청명이라는 이름을 예명으로 붙였습니까? 아, 이거는 제 친한 친구가 붙여준 이름인데요. 어, 목소리가 청명하다라는 데서 일단 처음 음, 아이디어가 나왔던 거였고, 그리고 제가 그 한글로 된 두 글자 이름을 명사 같은 이름을 하고 싶다라는 얘기를 조금 피드백을 받아서 친구가 지어준 이름이었는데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가장 고치고, 고치고 싶은 본인 습관. 아, 가장 고치고 싶은 거 두 가지 있어요. 이거는 그냥 평상시에 하나랑 이제 노래할 때 하나인데, 평상시에 하나는 이거 머리 만지는 거. 제가 라이브 방송할 때도 많이 만지나요? 이렇게 머리, 뒷머리를 이렇게 만지는 게 습관이에요. 불안하거나 뭔가 집중하면은 더 이렇게 많이 만지고, 그리고 노래할 때, 노래하기 전에 이거 하는 거죠. 정말 하기 싫어요. 오늘 또 공연 때도 지금 몇 번을 했을까 모르겠는데, 이게 아, 노래 부르기 전에 진짜 하지 말아야지 하고서는 들어가도 노래 부르기 전에 영상 다 찍고 오면 이거 있는데 이거 고치고 싶어요. 근데 안 고쳐져요. Since when have you been interested in music? 언제부터 음악에 관심을 가졌냐는 질문을 주셨는데, 기억이라는 게 존재할 때부터 어느 방식으로든 좀 음악은 좋아했던 것 같아요. 요즘 곡 작업하는 민주님, 보통 어디서 영감을 받나요? 보통 저는 트랙에서 영감을 받아요. <laughs> 트랙을 듣고 아, 여기 약간 이런 의미, 이미지구나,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봐야겠다, 이런 식으로 그 트랙 자체, 음악이 주는 분위기 자체에서 영감을 받는 편입니다. 아이돌 연습생이었으니까 댄스곡 격렬한 걸로 한 곡. 여러분들, 제가 춤을 진짜 못 춰요. 그리고 제가 언제나 연습생 때도 물론 아이돌 연습생이었다 하지만 늘 춤으로는 열등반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게 한 십 년이 지나가지고 지금 연습을 한 지 너무 오래돼서 뭐 춤을 뭐 거의 뭐 한, 뭐 한, 뭐 요 정도 추는 웨이브? 요 정도? 요 정도? 뭐 그리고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밥풀이랑 같이 챌린지 찍을 생각이 있나요? 어, 저 예전에 그 잠깐집 앞으로 나왔을 때 되게 챌린지 찍고 싶었어요. 근데 뭔가 챌린지를 하면은 많은 분들이 과연 해주실까? 이런 생각 때문에 잠깐집앞으로나올래 이렇게 해서 챌린지를 하고 싶었는데 그렇게 못해서 좀 아쉬웠었는데, 어, 챌린지 하고 싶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이 지나가기 전에 가장 이루고 싶은 목표 한 개는, 아, 올해 이것만, 이 공연만 해내면 난 이제 올 해가 어떻게 가도 상관이 없어. 사실 이런 마음가짐으로 지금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했었는데, 지금으로서는 올해 가기 전에 하나 해보고 싶은 일은 겨울 감성에 맞는 청명 이름으로 된 노래를 하나 더 발매를 하고 올해를 보낼 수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올해 가장 행복한 일은 아무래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그 팔월 이십육일 당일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공연으로 여러분들을 너무 많이 만나고 싶었고, 근데 드디어 이제 만날 수 있게 된 날이니 올해 가장 행복한 일은 여러분들과 만난 byemybadnight 공연 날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 다음 행복한 기억 vs 행복한 칠십일억 플러스 이유. 행복한 칠십일억 아닌가요, 여러분? 제가 너무 약간 속물 같아 보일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칠십일억이 있으면 행복하지 않을까라는 저의 생각입니다. 칠십일억이 없어봐서 그러네요. 아무튼 이거는 행복한 칠십일억이 있으면 행복할 것 같다 입니다. 갑자기 나타나 요정이 오백억을 주며 오늘 안에 전부 사용해달라고 한다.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것은 사용해야 된다는 거죠. 오백억이 생긴다면 일단은 밥풀이 분들하고 같이 재밌게 공연을 할 수 있는 약간 고급진 공연장을 하나 예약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요정님이 너무 감사하니까 요정님에게 엄청 맛있는 오마카세를 이렇게 대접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아파트 혹은 이런 부동산을 사겠습니다. 사람들이 나한테 묻지 않았으면 하는 질문이 있나요? 주변 지인들로 생각했을 때 너무 사적인 질문을 깊숙하게 하는 거는 뭔가 저는 엠비티아이 아이엔에프제이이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러워 하는 것 같습니다. 오빠, 강아지 좋아해? 고양이 좋아해? 나 좋아해? 셋 중에 하나 골라줘요. 널 좋아해. 팬이 차애를 두고 싶어 한다면 나만 봐 vs 그럴 수도 있지. 어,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러지 마세요. <laughs> 청명님이 생각하는 밥풀이들은 어떤 이미지예요? 밥풀이들이 제가 생각하는 이미지는 지적이고 굉장히 점잖고 굉장히 차분한 이미지입니다. 더하기 여러분들은 굉장히 따뜻한 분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늘 저를 따뜻하게 응원해 주시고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려도 따뜻하게 기다려 주시고 지켜봐 주시는 점에서 어, 굉장히 따뜻한 밥풀, 뜨순 밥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만약 밥풀이 같은 장난꾸러기 여동생이 있다면, 일단 전 남동생이 있고요. 그리고 여동생이 있다면 어, 아직 잘 그려지진 않는데 일단 여동생이 있다면 생각으로는 되게 잘해줄 것 같아요. 맛있는 것도 사주고 약간 필요한 것도 해주고 이럴 것 같은데 장난꾸러기라 장난을 많이 친다 이러면은 따뜻한 미소를 지어주면서 장난을 너그러이 <laughs> 말아주겠습니다. 이건 만약 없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얘기입니다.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 자, 밥풀이에게 하고 싶은 말 일곱 자로 말하기. 언제나 고마워요. 정말로 고마워요. 진심을 받아줘요. 이렇게 일곱 글자로 해봤습니다. 밥풀이들에게 듣고 싶은 칭찬은 어, 오늘 공연 때문에 너무 행복했어, 너무 즐거웠어, 이런 얘기가 듣고 싶네요. 밥풀이로 삼행시 해주세요. 밥풀이들에게 풀 하트를 보내겠습니다. 이 정도면 되겠니?
오늘 여기까지 제가 여러분들이 준비해 주신 질문은 다 읽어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 나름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전반적으로 저를 <laughs> 귀엽다고 해주시는 질문이 여러 개 있어갖고 일단 귀엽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지금 이쯤이면 이제 청명이 옷을 다 갈아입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영상이 끝나면 여러분들 같이 청명 빨리 나와! 이렇게 외쳐주시면은 제가 또 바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공연도 여러분들이 정말 즐겁고 재밌게 좋은 시간을 보내시기를 바라고, 자, 마치겠습니다. 안녕.